안녕하십니까. 씨티에스 방송가족 여러분, 수망리교회 황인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말씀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할 민수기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계획과 작정하심이 이 땅에서 이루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는 길은 한마디로 배반과 반역의 역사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열 가지 재앙 속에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그것도 모자라 홍해 바다의 갈라짐을 통해 이집트에서 완전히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물이 부족하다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당장 눈앞에 필요를 채우고자 하는 욕심과 조급함에 하나님이 지금껏 함께 하신 것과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이라는 믿음과 기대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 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게 하는 것이 오늘 살펴보는 성경 말씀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모압의 왕 발락과 하나님을 잘 알았었지만 발락의 뇌물과 자신의 탐욕에 이끌린 발람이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방해하려는 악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오히려 발람의 입을 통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또 이십일 절입니다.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안 하는 것이 하나님께 뭔가 큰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거나 내 욕심 때문에 실패하거나 내가 무엇을 하고 하지 않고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결단코 어떠한 방해나 훼방이 되지 못합니다. 어떠한 영향도 끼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의 자발적인 회개와 항복을 이끌어내시며 그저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우리한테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뭔가 잘하고 잘못하는 것이 구원하신 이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유로우신 뜻에 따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기에 아무 까닭 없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의 믿음을 선물로 주신 분께 우리가 반응할 것은 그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는 눈에 보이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길 소원하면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감사합니다.